여호수아 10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16절에서 19절입니다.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16절에서 19절입니다. 시작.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clears throat> 지체하지 말고, 지체하지 말고, 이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어제 기브온 사람들의 이제 그 도움 요청을 받고 전쟁에 나가서 대승을 거둡니다. 오늘은 이제 그 승리를 거둔 다음에 잔당 아모리 다섯 왕을 처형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16절에 보시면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막게다에는 석회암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굴이 많이 있습니다. 그곳에 기브온 전투에서 패한 남부 연합군의 다섯 왕이 도망하여 숨은 것이죠. 이 사실이 곧 여호수아에게 전달이 됩니다. 18절에 눈으로 한번 보시면 여호수아는 다섯 왕들이 숨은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지키라, 이렇게 돌을 굴려 막고 그 입구를 막아버리고 완전히 고립시켜라, 이렇게 한 거죠. 19절에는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다섯 왕이 어차피 갇혔으니까 굳이 지금 죽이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더 급한 게 있다, 이 생각을 한 거죠. 이제 다섯 왕을 굴에 가두고 후군, 즉 패잔병, 그러니까 전쟁에 이겼으니까 패잔병들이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패잔병들을 쫓았습니다. 왜 패잔병들을 쫓았을까요? 패잔병들이 그냥 돌아가게 놔두면 힘도 들지 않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가나안 성에 다시 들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패잔병들이 가나안 성에 숨지 못하게 하려고, 가나안 성에 들어가면 남은 잔당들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들과 힘을 규합해서 다시 쳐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패잔병들이 힘을 모아 다시 공격하지 못하게 이번 기회에 다 죽여버리자, 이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우리에게 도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도 죄사함을 받고 이 주님의 자녀가 됩니다. 근데 그 이후라도 남아있는 죄성으로 인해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잔병들을 다 죽이지 않고 그냥 남겨두고 가나안 성에 돌려보내면 가나안 성에 남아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힘을 규합해서 쳐들어오는 것과 같이 우리도 예수를 믿지만 온전히 해결되지 못한 죄의 문제 때문에 여전히 죄를 짓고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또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비난하거나 때론 일상을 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거나 그런 인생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컨대 마라톤 42.195km를 달리다 보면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2.5에서 4km에 한 번씩 생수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급수대, 물을 마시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마라토너들은 달리는 채로 컵을 확 낚아챕니다. 뭐 뛰다가 갑자기 멈춰가지고 컵을 잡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내가 멈춘 사이에 다른 선수들이 나를 앞질러 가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20장 4절에 보면 내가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자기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울의 일생은 자아로 충만했습니다. 근데 언제 그 자아의 된 모습으로 돌아갈지 몰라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조금씩 변한다고 하지만 어느 순간에 내가 내 멋대로 살고 싶어 하는 모습대로, 아니면 내 성격대로, 내 기질대로, 성질대로, 우리는 믿음대로 가기보다는 거꾸로 가는 게 익숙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했던 일은 뭐냐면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기 전까지는 목숨을 다한다. 내가 생명을 다하기까지 아깝지 않다. 그러니까 목숨 걸고 빈틈없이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것은 무엇이냐면 끝까지 우리에게 남겨진 죄성을 추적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닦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인물, 제자리 신앙 이게 아니라 바람 한 점 없는 바다 위에 그냥 노 다 내려놓고 나를 이 바람이 어디 언젠간 바람이 불어서 데려다 주겠지, 내 신앙이 언제나 성장하겠지, 노를 내려놓고 세워라 내어라 하는 것이 아니라 표대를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하시고, 성숙하여 자랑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어려움과 환난 때에 주님을 부정하지 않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백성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완전한 의인 없습니다. 구원과 칭의를 끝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 지난주 수요일날 배운 것 같이 성화와 정말 영광스러운 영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여러분, 열심히 신앙의 달음박질 하셔서 온전한 신앙으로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은 반짝반짝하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어떤 상황이 있어도 이변 없이 지체 없이 한결같은 신앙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1년 내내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하고 각종 예배하고 또 이웃에게 타자에게 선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선 바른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가정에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는 남편이나 아내가 자녀가 문제투성이 있을지라도 정말 끝까지 주님만 붙들고 신앙인으로 바로 서 있는 한 해 그리고 평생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지체 없이 나아가라 이렇게 명령을 했잖아요. 근데 이 명령을 수행한 결과가 나옵니다. 20절입니다. 여러분, 20절은 오늘 읽지 않은 본문인데 끝까지 오늘은 28절이 끝이에요. 이 명령을 지체 없이 나가라는 명령을 수행한 결과가 어땠는지 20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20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여호수아의 지체 없이라는 명령, 독려를 받고 나아간 전투에서 적군은 거의 멸해졌다. 몇 명만 성읍으로 돌아갔다. 그러니까 완전히 대승을 거둔 거죠. 21절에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눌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이가 없더라. 지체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더니 뭐가 찾아왔습니까? 샬롬, 평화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체 없이 살아보십시오. 힘들지만 결국에는 하나님 주시는 온전한 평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일에 전심을 하면 샬롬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올해 동선교회 표어가 뭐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에 이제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고 또 이제 올해도 각종 양육들이 시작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에 온전하게 거하기를 바랍니다. 열심을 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신한 일에 거하는 손과 발이 가는 적용을 해내며 살아갈 때 샬롬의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에 우리의 생활을 어떻게 살아갈까, 뭐 때로는 어머니 학교, 또 때로는 부부에게 해당되는 학교들, 아이들에게 되는 그 성경을 배우는 스쿨들이 열릴 때 열심히 배우시고 그대로 살아내 보십시오. 여러분, 나에게 또 우리 가정에 평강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소용돌이에 있을지 몰라도 평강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도망가는 패단병들을 물리친 여호수아는 다시 막게다 굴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굴에다가 누굴 가뒀죠? 아까 5명의 왕들을 가뒀잖아요. 이름을 어디 왕, 어디 왕, 어디 왕 이렇게 쭉 나열을 했잖아요. 이거는 성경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진멸하고 잔멸할 계획이 하나님께는 다 있어서 그 왕들의 이름을 콕 집어서 어느 나라 왕이다 이렇게 내보낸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뜻이 또 이루어지는 거예요. 눈으로 성경을 보시면 22절에서 23절 굴에서 다섯 왕을 끌어냅니다. 24절에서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지휘관들에게 너희들 왕들의 목을 밟아버려라. 고대 적의 목을 밟는 것은 이겼다, 완전한 승리다. 이게 다윗이 골리앗을 목을 딱 베버렸잖아요. 근데 그의 모습을 딱 볼 때 목을 딱 밟고 딱 내리쳤을 거예요. 여러분, 그것과 같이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하신 줄 믿습니다. 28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막게다를 취했잖아요. 이겼잖아요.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진멸시켰다. 여호수아가 그 다섯 왕까지 다 진멸하고 그리고 막게다까지 다 정복했다. 진멸, 이 개념이 중요합니다. 지체 없이 그리고 진멸. 오늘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진멸이라는 단어를 이제 원어로 보면 헤렘인데, 헤렘은 하나님께 바쳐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악한 일로 인해 진멸을 당할 대상을 완전히 이제 없애버린다, 이 뜻입니다. 이 단어가 이 죄로 물든 가나안 족속 백성들에게 쓰였어요. 그러니까 죄된 백성은 하나님이 진노하시니까 대리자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하나님은 진멸하시고 완전히 싹 쓸어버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이 다섯 왕도 생포해가지고 상징적으로 데리고 다니든가 포로로 삼든가, 그리고 가나안 민족들도 그냥 살려둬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하는데 일꾼으로 쓰면 편하지 않습니까? 근데 완전히 다 진멸을 해버리라 그러세요. 그 완전히 여기서 진멸해버립니다. 그것은 뭐냐면 불씨를 남겨두지 말아라. LA에 지금 이제 캘리포니아 LA에 불이 나갖고 엄청 어려운 가운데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남일 그냥 뉴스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나라에 일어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예배도 못 드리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약탈이 일어나고.
소방관들이 지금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불씨를 잡는 거예요. 근데 불씨를 못 잡아요. 껐다고 생각했는데 바람이 불어갖고 다시 그 잔불 때문에 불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자연현상만 봐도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하는 게 있어요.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참 부정적인 게 많습니다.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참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힘들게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병원 가면 우리 종합검진 하잖아요. 그러면 뭐 하나라도 조금 나오면 우리 마음이 어떻죠? 건강검진 해보셨잖아요. 조금만 갑자기 내시경하고 나왔는데 조직검사 하느라고 조금 뛰었다 그래요. <laughs> 그러면 그 결과 기다리는 일주일이 여러분 어때요? 아, 정말 내 인생을 돌아보게 되고 막 파노라마 같이 다 지나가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검사를 했는데 위가 살짝 허른 거래요. 약 조금 먹으면 괜찮대요. 그러면 어때요? 아이고, 살았다. 또 그렇게 2년은 살아요. 1년은 살아요. 근데 또 검사해서 좀 아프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인생에 그런 겁니다. 잔불, 폐잔병 같은 정말 다 무찌른지 알았는데 도망가는 그런 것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뭐예요? 남아있는 죄악의 불씨라도 다 꺼버리라. 아멘이십니까? 이걸 조금 더 가까이 적용하면, 연관 지어보면 남아있는 조금의 미움의 불씨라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꺼버리라. 소방관들이 조그만 잔불을 끝까지 물을 부어서 용액을 부어서 잔불을 없애는 것까지, 그래야 산불이 타지 않듯 너의 이 작은 말로 짓는 죄 하나도, 조그만 시기 질투 하나도 그걸로 인해 너와 너 주변에 너 가족의 인생이 다 없어질 수 있으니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것들을 다 괴멸시켜버려라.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안에 있는 죄와 피 흘려 싸우기까지 해야 됩니다. 돌아가는 가나안 성읍으로 돌아가는 그 폐잔병일지라도 찾아내서 우리 안에 조그만 미움의 불씨, 아픔의 불씨 있어도 죄의 불씨 있으면 그것을 여러분 찾아내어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며 살 때 우리에게 있는 미움의 아픔의 잔불씨는 다 꺼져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믿는 기쁨, 사람, 타자들을 만나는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애통해서 회개해서 이 은혜가 나올 줄 믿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배웠죠? 사죄의 확신 가지시길 바랍니다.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의 잔불을 꺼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죄의 확신 가운데, 또 구원의 확신 가운데, 은혜의 확신 가운데 나아가 우리 안에 정말 모든 죄를 진멸하고 하나님과 사람 가운데 걸림이 없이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사랑의 기쁨을 누리는 인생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체 없이 진멸하라 여호수아가 명령하여 그것을 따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진멸하고 마지막 다섯 왕까지 죽이고 내걸고 사람들이 다 보게 하고 한 것 같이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진멸해야 할 하나님 좋지 않은 습관들, 언어들, 행위들, 그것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매달고 아버지, 그리하여 우리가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진멸되어야 할 것이 있다면 오늘 당장에 통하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진멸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오늘 먼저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 십자가 앞에 내놓게 도와주시고 우리 이웃에게, 타자에게, 가족에게 다가가서 용서를 구하고 또 사랑의 행위들을 하고 말을 할 때에 진정으로 관계 안에 기쁨과 승리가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자유케 되는 영으로 이 땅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영광 위에 사용하여 주시고 어려운 때를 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하나님 돌봐 주셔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닮아 배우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힘들 때 궁핍할 때 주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채워주시는 풍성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